길이를 해서 가운데 들어갔어.
네.
이렇게 하는 순간 앞으로.
<laughs>
카드 진짜 섞었죠? 여기에서 카드를 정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대로 반대, 반대로 다시 빠져나와요.
아니 말이 돼 이게 진짜로?
네.
오늘 어떻게 할 것이냐? 슬경이 하는 이제 타짜 기술을 보고 다시 보기를 둘러보면서 저희가 언제 기술을 썼는지 그걸 맞출 겁니다.
아.
슬경이 보여주기 전에
뭐 어울려.
슬경이 보여주기 야, 잘
일본,
야.
어울리는데?
일본 택시 기사 같아.
자, 일단 메인 컨텐츠 시작하기 전에 야바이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 게임.
예.
세 장의 카드가 있는데 여기 있는 퀸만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여푸님이랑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네 좋네.
자, 여푸님은 옆에서 봐보시고 퀸을 찾으시면 돼요.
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처음부터 거짓말을 하진 않을 거예요.
아.
처음에는 정직하게 할 겁니다. 자, 퀸 잘 따라가시면, 아, 근데 진짜 정직하게 할 거예요.
난 그 말도 안 믿어요.
정직하게 여기로 간 거 맞죠?
에이, 여기잖아.
안 믿는다니까 아무도.
와, 진짜 뭐야, 와.
아, 내가 여기 한다고 그랬잖아. 내가 정, 정직하게 한다 그랬잖아요.
와, 진짜 뭐야?
아, 뭐야?
아무도 안, 내 관상이 별론가 봐.
아니, 뭐야?
아무도 믿지를 않아요, 저를.
아니 왜 왜지?
와, 진짜 모르겠어.
아니, 진짜, 아니, 내가 이거 내가 멍청한 게 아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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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깜짝 놀랐네.
이게 정부였지.
와, 진짜 뭐야? 아니, 봐도 모르겠어, 매번.
아, 몰라 몰라.
아니, 뭐야?
봐도 매번 모르시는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원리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원리 간단해요. 야바이꾼이 카드를 섞으면서 이 퀸을 여기다 둔다고 한 다음에 나머지 카드 보여주잖아요.
예.
그런데 사실 여기 없었고요. 여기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야바이꾼 항상 사람이 보지 않는 곳에
예?
뭐야?
사람이 보지 않는 곳에
와, 뭐야?
했어요. 아니, 아니, 여기 이었는데?
와.
안, 안 만졌잖아.
어때요? 쉽죠?
<laughs> 와, 진짜 뭐야?
자, 여푸님 이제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원리 설명해 드렸으니까 대충 알겠죠? 어떤 느낌인지.
아니요, 모르겠는데요?
예? 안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본인만 하세요, 그거는.
자, 이거 이거 무시하시고 이거 무시하시고 퀸을 찾으시면 되는 게임입니다. 네, 무시해주시고 무시해주세요.
아니, 예. 예.
자, 퀸을 찾으면 이기는, 네,
어, 꺾여 있어, 저기.
그게 저
아니.
꺾여 있어야 이게 이렇게 잡기가 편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
아니, 너무 이거는
보통 사람이라면 어디를 고를까요?
가운데죠.
꺾었잖아, 아까.
꺾였잖아요.
이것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혹시?
당연한.
아니요, 그 지금, 네.
네, 당연하죠. 당연히 사기죠 이게.
네?
네. 이래서 야바이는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와, 진짜.
와, 지, 아니, 꺾여, 잠깐만, 뭐야? 꺾여 있었는데?
아, 그쵸.
처음에는 그래도 좀 보이는 기술이었다가 점점 안 보이는 기술을 해달라 라고 해가지고 처음에는 여러분도 다시 보기를 봤을 때 아, 저렇게 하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기술을 제가 진짜 보여드리고, 아, 농담이 아니라 진짜로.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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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왜냐하면 타짜 기술이 눈에 안 보이는 게 아니에요.
어.
눈에 안 보이게 만드는 거지.
아. 자, 이제 컨텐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술 가도록 하겠습니다.
유심히 보시면 보이는 기술이거든요. 잘 봐보세요 한번. 네, 타짜가 제 아무리 이렇게 열심히 기술을 해놔도, 그러니까 에이스하트를 이렇게 컨트롤 해놔도 옆에 있는 사람이 이제 마지막에 길이를 떼면 이게 중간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네. 어. 아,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이거를 다시 중간에 있던 거를 맨 위로 올리는 기술을 길이 무마 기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민 씨가 여기서 한 절반 정도, 카라미 씨가 이제 절반 정도 떼주시겠어요? 네.
이게 <clears throat> 중간에 들어가.
하고 이렇게 하면 중간으로 들어가요.
예.
그래서 이렇게 다시 맨 위로 올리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은 다시 보기 보면서 볼까요? 자, 여기 지금 표정, 표정 보세요.
이제 한다, 한다, 한다.
지금 표정 보세요.
진짜 못생겼다.
반 덮고 가리고. 아, 봤어.
아, 보이네, 이거는.
가리고 손으로 가리고 그 반 부분을 어떻게 한 거지?
아.
<laughs>
A few moments later.
뭐 옆에서 보여드릴까요?
네.
어,
옆에서 보면 또 재밌을 것 같거든요. 이게 이렇게 오면서
<laughs> 아니 진짜 뭐야?
앞면이 더 신기한데?
어.
그러면 진짜 안 보이게 해줄 수 있어요?
앞면으로 길이를 해서 가운데 들어갔어.
네.
이렇게 하는 순간 앞으로.
<laughs> 진짜.
그런 의미에서 두 번째 기술입니다. 두 번째 기술도 역시 길이 무마 기술이에요.
네.
옆에서 길이를 했어. 덮었어.
네.
잘 보세요.
아니 진짜 뭐?
어, 뭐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뒷면으로 할게.
두 번째 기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갈게요. 자, 영 점 이오 배속 길이 하고 뭐지?
뭐야?
<laughs> 아, 뭐야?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뭐야?
자, 다시
후편집한 거 아니야, 이거 거의 사실상?
어? 아니 이거는 아 이거는 하, 그거 합성이야 진짜.
<laughs> 왜 생겼어? 왜 생겼어?
Two hours later.
이게 답이 안 나오니까 정답 공개. 그냥 이거 말 그대로 위에랑 아래 위치 바꾸는 겁니다.
진짜 천천히. 그 이거 그러니까요 이거잖아요.
이거를
어떻게 바꾸는지 모르겠어.
빨리 하면 이렇게 된다. 정답은 존나 빨리 하면 된다.
네 개.
에이스 네 개.
네.
에이스 네 개.
어.
쿼드.
그래서 이거는 밑장 빼기 하는 사람들이 이제 쓰는 기술인데 길이를 해준다.
네.
그럼, 그러면 에이스가 가운데로 가겠, 아, 가운데로 가겠죠? 하지만 그대로 맨이겠죠?
이렇게 하면, 그지? 어, 뭐, 씨발, 뭐야?
여기서 이제 밑장을 뺄 수 있는 거예요. 에이스 예를 들어서.
나눠주면서.
네.
자, 길이 하고 자,
길이 완성한다. 길이 끝.
중간에 넣었어. 길이를 했어.
그대로 있죠?
왜?
나, 나 알 것, 나 알 것 같아.
저요 저요 저요.
나, 나 알 것 같아.
네.
일단 저 먼저 말했으니까 얘가 여기 중간에 가야 되잖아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얘만 따로 분리해서 이렇게 넣어요.
정답입니다.
아,
네, 그렇게 한 거예요.
어, 다음 기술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길이 무마는 좀 넘어가도록 하고 나 이만큼만 쓸 거예요.
네, 길이만 넘어가고. 네 장.
네.
어, 이건 모를 수가 없잖아.
다섯, 다섯 장? 네 장?
네, 다섯 장. 왜냐하면 포커패를, 포커패가 다섯 장이기 때문에.
아, 다시? 아, 그렇죠.
끝.
아, 잠 뭐, 뭐, 몰, 몰려.
뭐, 뭐, 뭐 한 거야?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겁니다, 기술.
응?
왜 네 장이야?
어디?
한 장 손에 있거든요.
뭐 어디가? 어?
아, 근데 이러면 이득을 뭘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개패잖아요.
개패죠.
좋은 게 뭐 one pair도 아니고 그냥 에이스 하이 카드잖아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이걸로 이길 확률은 되게 적지만 에이스 한 장 빼돌려두면 나중에 제가 바꿔치기를 한다거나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이렇게 에이스만 빼돌리는 겁니다.
엄청나죠. 예. 예. 야, 이거는 그 실전 기술.
그러니까 이런 거 재밌는 기술 많아요.
예.
뭐 예를 들어서 왼손에 숨기고 있는데 지금 몇 시지 하면서
예.
에?
하면서 오른손으로 옮긴다거나
네?
오.
뭐 카드, 카드 패를 아니면 그냥 이렇게 손 만지작 만지작 하면서 왼손 오른손 옮긴다거나 이런.
와, 아니 이게 옆에서 보잖아요?
<laughs> 와!
옆에서 보면은 만지작하면서 카드 같이 움직여요.
와!
네.
여기, 여기 갔다 저기 갔다.
그럼 방금 제가 빼돌렸으니까 그 빼돌린 패로 어떤 기술을 쓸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예. 어, 좋습니다. 빼돌림 패로 무슨 기술 보여준지.
에이스 오면 이것도 뭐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막 좋은 패는 아니다.
예. 아, 그죠, 그죠.
그랬을 때 이렇게 내가 빼돌려 놓은 에이스를 카드를 확인하면서 바꿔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에이스 one pair가 되는 거죠. 이거를 제가 다른 색 카드를 준비해왔어요.
와, 좋다.
와.
바꿔치기 할 때 보이기 편하게.
예.
아, 그니까
음.
이제 오 단계.
네. 카드를 왜 앞면으로 뒀냐?
예.
일단 밑장 빼기 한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 두 번째로는 이게 마킹 카드랑 같이 쓰는 겁니다.
아. 예.
그래서 마킹 카드를 쓰면 사실 카드를 앞면으로 두는 거랑 상관없으니까.
예.
그래서 다섯 명한테 딜링을 하는데 여기 있죠? 나는 나, 내가 가져왔으면 좋겠단 말이야.
예.
그래서 밑장을 빼고 가져오죠. 이거를 제가 이제 말없이 계속 해볼게요.
밑에 카드만 나가. 와, 우와, 우와.
이렇게 이렇게 있죠? 뒷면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고,
야, 무한으로 뽑아내.
<laughs> 야, 이 뭐야, 이거, 씨.
앞면으로 보여드리면 이제 이런 느낌이 나오는 거죠.
무한증식이야!
고맙습니다.
자, 이게 오 단계고 이제 육 단계 가겠습니다. 육 단계.
하나만 섞기로 넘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장병윤 타짜님이라고 영화 타짜의 주인공분이 계세요.
네네네.
실제로 거기 기술자문 하시고 그분이 말하길 타짜 기술은 총 세 개로 나눠진다.
네.
그래서 떼기, 처음 보여드렸던 이제 길이 떼가지고 뭐 길이 무마한다던가 이런 걸 떼기 기술이고,
떼기.
음.
두 번째는 빼기, 밑장 빼기 같은 거.
빼기.
밑장 빼기.
세 번째가 섞기.
떼기, 빼기, 섞기.
지금 좀 반쯤 포기한 느낌이어가지고 다시 보기로 봤을 때 볼만한 기술 제가 일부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어, 좋습니다.
이거 다음에 제가 끝판왕 하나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기대된다.
오. 이게 사실 어디서 씨씨티비를 찍고 있다라고 해도 의미가 없, 없을 수도 있어.
다행이야 오히려.
씨씨티비로 기술을 쓴 걸 제가 봐도 몰라요.
와.
아.
왜냐하면 카드 한 번 치면 사람들 밤새도록 치잖아요. 언제 쓸지 어떻게 알아 내가. 그리고 이거 다음에 제가 보여드릴 기술은 영상 전문 분석가 분이 계시거든요.
어. 오.
녹화를 하기 전에 영상을 하나 보내달라, 기술 쓰는 거를.
예. 예.
내가 그거 분석해가지고 방송 때 한번 얘기를 하겠다, 어떤 식으로 타짜 기술 쓰는지. 그래가지고 오케이 해가지고 기술 하나 보여드렸는데 어, 우리 이거 하지 말아요 <laughs> 이래가지고.
아, 못 보여서?
자, 일단 제가 카드를 순서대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오.
자, 이제 딜러처럼 카드를 섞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커트도 합니다. 하지만 그대로 있죠.
이런 미친.
절반을 앞면, 절반을 뒷면으로 해가지고 여러분께 설명을
아.
예.
드릴게요.
난 안 섞은 줄 알았어.
섞었어요, 진짜.
아, 그러네?
섞었죠? 카드 진짜 섞었죠? 여기에서 카드를 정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대로 반대, 반대로 다시 빠져나와.
아니, 말이 돼? <laughs> 이게 진짜로? 아, 나 진짜 나는 형 기술이 이게 제일 신기해. 아, 아, 저, 어.
실제로 만약에 제가 이 기술을 한다? 튀어나온 정도로 보여드릴게요. 이만큼 튀어나옵니다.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네.
아, 이거. <laughs>
아니, 튀어나온지도 몰라요, 이거는. 씨.
이거 섞인 거 아니에요. 저 이거 컨트롤할 수 있어요, 감각으로.
이만큼 튀어나오고 안 보이죠? 카메라로 봐도 잘.
아, 옆에서 봐도 모르겠어.
그렇죠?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싹 그대로 싹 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아이비리그 컷도 못해. 방금.
와, 아니 근데 나는 이게 진짜 멋있어. 기술을 보여, 보여준다는 자신감.
그니까 해답 공개하는데.
해봐. 야, 해봐. 할 수 있어? 못하잖아.